옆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어, 영어 해도 되죠? 예, 옆으로 눈을 보면서 갓 블레스 유 한번 할까요? 예, 예, 축복한다는 그런 말입니다. 예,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요즘은 우리나라 장례에서 관 속에 안치된 고인의 모습이 조문객들에게 공개되는 일이 거의 없는데, 입, 입관 절차가 주로 그의 가족들로만 별도의 공간에서 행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런가 하면 불과 사오십 년 전 아직 상모동에는 아파트도 없던 시절, 동네에 초상이 나면 장례식장이 아닌 그냥 집에서 조문객을 맞이하였습니다. 마당에는 이 집 저 집에서 빌려온 멍석과 평상들이 차려지고, 안방에서 이루어지는 입관에는 유가족과 친지들이 함께 동참하였습니다. 또 꼭 친인척이 아니더라도 원하는 이웃이 있으면 입관을 지켜볼 수 있었는데, 그때 동네 사람들은 관 속에 누워있는 고인의 마지막 모습을 보며 작별 인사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앞뒤로 보면 나인이라는 성에 살던 어느 과부의 아들이 죽었는데, 마침 그곳을 지나시던 예수님께서 장례 행렬을 마주하고서 그 죽었던 청년을 다시 살리시는 장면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청년이 왜 이렇게 젊은 나이에 일찍 죽었는지에 관한 정보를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 청년이 유대인들이 모여 사는 동네에 살고 있었던 것으로 봐서 아마도 그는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믿는 가문에서 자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의 어머니는 과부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다른 복음서에는 나오지 않고 오늘 이 누가의 복음서에서만 나오는데, 직업이 사람의 질병을 다루기도 하고 또 때로는 사람의 사망 여부를 최종적으로 진단해야 하는 의사였던 누가는 예수님께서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리신 이 특별한 기적을 빠뜨리지 않고 그의 복음서에 이렇게 또렷하게 기록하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신약성경 네 권의 복음서에는 예수님께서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리신 이야기를 두어 번 더 소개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 바로 뒷장에 나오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일, 또 그 유명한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일 등 해서 모두 세 번 정도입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예수님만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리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때로부터 약 구백 년 전의 성경인 열왕기서에도 엘리야 선지자와 그의 제자 엘리사 선지자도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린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당시 엘리야와 엘리사 선지자의 부활기사와 오늘 본문인 예수님의 부활기사를 나란히 연결해서 함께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에는 퀴즈가 숨어 있습니다. 잘 한번 보시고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엘리야와 엘리사의 부활기사입니다. 네, 성경 말씀 한 절 주세요. 네, 이것은 엘리야, 스승 엘리야 선지자의 말씀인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다음은 그의 제자 엘리사의 부활기사입니다. 엘리사가 집에 들어가 보니 아이가 죽었는데 자기의 침상에 눕혀졌는지라. 들어가서는 문을 닫으니 두 사람뿐이라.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고. 이어서 오늘 예수님의 본문입니다. 아까 읽었는데 다시 한번 더 읽습니다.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아멘. 이 두 시대의 부활 기사 사이에는 비슷한 점과 차이점이 있는데 혹시 아시겠어요? 제가 힌트 드린다고 색깔을 확 칠해놨거든요. 예, 예. 공통점은 이것입니다. 엘리야와 엘리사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살린 사람은 모두 아이이거나 결혼하지 않은 청년입니다. 수요 예배는 아이나 청년이 별로 없는데 큰일 났네요. 예. 낙심하지 마십시오, 권사님. 예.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이거 억수로 중요한데. 예? 이것도 아까 색깔 칠해놨습니다. 이경상 집사님 오케이. 예.
다른 점은 엘리야와 엘리사는 하나님께 중보하는 기도를 함으로 죽은 아이를 다시 살렸고, 예수님은 내가 네게 말하노니 하시면서 직접 죽은 청년을 다시 살린 것이 차이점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으로서 직접 그의 신적 능력으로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리신 분입니다. 그런데 당시 이 기적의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예수님이 성자 하나님임을 잘 몰랐던 것 같은데, 그들은 예수님을 그냥 엘리야와 엘리사 같은 능력 있는 선지자 정도로만 보고 있었습니다. 말씀을 한번 볼게요. 함께 읽습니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아멘. 물론 조직 신학적인 측면에서 예수님은 말씀을 가르치는 선지자시요, 다스리는 왕이시요, 우리의 중보자이신 대제사장이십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러한 직임은 영적인 차원의 직임도 포함됩니다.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삼위일체 하나님으로서 태초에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창조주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젊은 나이에 죽은 청년을 다시 살리시는 새 창조의 역사인 부활을 일으켜, 일으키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특별히 과부의 아들을 다시 살리신 동기는 무엇일까요? 그에 대해 누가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봅니다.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하나뿐인 아들을 사망에 빼앗기고 울고 있는 여인을 단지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참으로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으로서 그가 태초에 자신의 형상대로 만든 사람들이 죄로 인해 고통과 사망의 징벌을 받는 모습을 보시며 마치 청년의 어머니가 슬퍼했듯, 아니 그 이상으로 슬퍼하시고 불쌍히 여기시며 마음을 아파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과 같은 내용을 우리는 기적이라 부르는데 좀 더 넓은 의미의 신학적 용어로는 특별 은혜라 합니다. 그리고 또 이와는 어느 정도 구분되는 누구에게나 베푸시는 은혜가 있는데, 예를 들어 아침엔 어김없이 해가 뜨고 봄에 씨앗을 뿌리면 가을에는 수십 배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이 모든 것들을 우리는 하나님의 일반 은혜라 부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만물 속에 계시되고 운행되는 이러한 하나님의 모든 일반적인 은혜를 통하여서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잘 인식하지 못합니다. 모든 사람은 죄가 그들의 눈을 가려워져 있기 때문에 제대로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오늘 본문과 같이 때로는 큰 기적을 보아도 타락하고 심령이 굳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특별 계시인 성경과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또 확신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는 특별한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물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에 의하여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의 일반 은혜 속에서 오늘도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특별한 은혜는 세상 사람 누구에게나 주어지지는 않고 오직 하나님의 주권에 의하여 선택받은 자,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신 자들에게만 주어진 특별한 은혜, 즉 넓은 의미에서 우리가 자주, 자주 사용하는 God bless라는 말의 가장 핵심적인 중심에 있는 말입니다. 잠시 분위기를 조금 바꾸어서 오늘 본문 후반부에 보면 죽었던 청년이 다시 살아난 후에 일어나 앉고 또 말도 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아멘. 무슨 말 했을까요? 예? 아, 죽을 뻔했다고요? 진짜 죽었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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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죽었다 살아났다고요? 아, 그건 당연하고요. 무슨 말 했을까요? 확실히 살았어요? 예. 성경, 성경이 말씀하고 있지 않은 내용을 우리가 무리하게 상상하는 것은 좀 곤란합니다. 근데 한번 상상해 보는 거죠. 이거 뭐 이단은 아니니까. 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아우 죽을 뻔했네 이럴 수도 있겠고, 어, 좀 어린 아이나 청년 같으면 아, 예수님 감사합니다. 아, 예수님이시군요. 어, 제가 더 자라서 어, 하나님 말씀 열심히 배워서 예수님을 위해서 제가 생명까지 드리겠습니다 하고 어, 서원 안 하겠어요?
혹은 엄마 배고파요, 밥 좀 주세요, 이렇게 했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어, 이 누가복음 팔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을 때 예수님이 먹을 거 갖고 오라 했거든요. 빨리 먹을 거 가로 먹이라고 이렇게 얘기한 것도 있고, 예수님도 어, 누가복음 제일 마지막 장에 보면 죽으셨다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을 때 먹을 거 좀 갖고 오라 했거든요. 꺼내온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제자들이 생선 한 토막 고작 한, 좀 한 마리 드리지 한 토막 달랑 갖다 드렸어요. 예, 드셨거든요. 예. 하여튼 여기서 다시 살아난 청년이 무슨 내용의 말을 했는지가 중요한 것보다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나서 말을 한다는 것은 그냥 비몽사몽간에 의학적으로 잠시 깨어났다 다시 죽은 것이 아니고 죽기 전과 같은 온전한 회복 상태를 의미합니다. 계속해서 성경은 이렇게 다시 살아난 청년에 대한 동네 사람들의 반응을 기록하고 있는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아멘. 말씀에 보면 동네 사람들은 청년이 다시 살아난 것에 대해 모두가 환영했고 하나님이 자기 백성 곧 구원하시겠다고 언약하신 백성을 약속대로 구원하셨음을 찬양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십 대였던 어느 날 우리 상모동에도 어, 꽤 젊은 사람이 사고로 죽었는데 이제 동네 사람들이 그 집 장례를 도우게 되겠고 또 자연스럽게 장례를 하면서 어, 고인에 대해서 한마디씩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어린 제가 한 가지 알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같은 동네에서 살던 사람이 사고로 죽었는데 동네 사람 모두가 그 사람의 죽음을 그렇게까지는 안타까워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고인에게 좀 죄송하지만 좀 심하게 표현하면 잘 죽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유는 동네 사람들 보기에도 그의 살아생전에 너무 많이 동네에 해를 입히기도 하고 심지어 연로한 자기 부모를 때리기도 했던 망나니였습니다. 그때 저도 장례의 마지막 절차인 마당에 고인의 관이 놓여 있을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저 형님이 다시 관 뚜껑을 열고 살아나면 어떻게 되지? 교회에서 많이 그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어릴 때도. 살아나면 어떻게 되지? 아유, 별로 형님 반갑습니다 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입장을 바꿔서 우리가 그렇다면 어떨까요? 만약 우리가 갑작스럽게 죽어서 누워있는 관에서 기적적으로 다시 살아난다면 오늘 본문의 청년과 같이 모든 사람이 환영하고 반가워해 줄까요? 아마도 그렇게 자신 있는 분은 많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성경에는 어린아이들이 죽었다 살아난 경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이러한 모습을 주님은 불쌍히 여기시고 영적인 부활뿐 아니라 장차 육신의 부활도 우리에게 특별한 은혜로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 우리의 미숙한 신앙으로 잘못 구하는 기적들도 있는데, 쉬운 예로 경제적인 면에서 로또나 주식 같은 일확천금의 기적을 꿈꾸기도 하고, 죽을 병에서 건강만 고쳐주면 교회에 나와, 나오겠다고 공언도 하고, 하나님 나를 성공만 시켜주시면 제가 교회에 헌금도 많이 하겠다고 부도수표도 날리고, 이러한 경우를 우리는 어렵지 않게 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서 창조주요 재창조주로 오신 예수님께서 젊은 청년의 죽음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를 다시 살려주신 내용을 함께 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과부의 아들을 다시 살리신 것과 또 주님은 우리의 죄를 위하여 예수님이 대신 죽으시는 대가를 분명히 치르셨다는 사실입니다. 청년이 다시 살아난 것도 우리가 영적으로 또 나중에 육신적으로 다시 살아날 것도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요 공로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우리의 어떠한 의로움에서 출발한 것이 아니고 우리의 잘남에서 출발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단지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의 지극하신 은혜, 특별한 은혜, 갓 블레스라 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영원히 죽었던 우리의 영혼을 다시 살리실 뿐 아니라 주님의 재림의 날 우리의 육신을 다시 살리심으로 우리의 영생을 이미 확정하셨습니다. 이보다 더 우리에게 큰 은혜가 필요합니까?
이보다 더 큰 기적이 필요합니까? 이렇게 큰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누구나 겪게 되는 갖가지 어려움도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을 가졌고 이제는 하나님께 받은 이 특별한 은혜를 주님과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 쓰임받음으로 더 큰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꿈만 남아 있습니다. 이는 우리를 살리신 주님을 위하여 하나님과 교회를 섬기는 것인데, 성경에는 이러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보답하는 가장 큰 영광의 비밀을 먼저 깨닫고 그들의 인생 전부를 아낌없이 값지게 하나님께 드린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아멘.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에게 누구야, 나를 위해 일 좀 해라. 내 목숨까지 나를 위해 좀 사용해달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능력 있는 분입니다. 어떤 능력인가요? 우리를 다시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실 당당한 권한이 계시고 우리에게 그 무엇도 다 나를 위해 사용하라는 거룩한 명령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이게 들리지 않겠죠. 왜 그런가 하면 말도 안 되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를 위해서 일하고 자기의 성공을 위해서 남을 짓밟고 할 수만 있다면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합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것이 아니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어 주셨습니다. 기독교의 신비는 여기에도 있는 것입니다. 교회 나오면 병 고치고, 교회 나오면 로또 당첨되고, 교회 나오면 성공하고, 근데 교회는 정반대로 얘기하거든요. 왜 그럴까요? 그만큼 교회는 당당하고 진리 속에 서 있고 변치 않는 영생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볼 때 세상 사람들이 교회에 가서 헌금하고 늦은 시간까지 기도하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쩌면 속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왜 저러지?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일반 계시밖에 주지 않았습니다. 그 너머에 있는 영적인 눈을 주지 않아서, 불쌍히 여기지 않아서 이 땅이 끝인 줄 알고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그렇게 살아가도록 내버려 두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정반대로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원하신다면 우리의, 우리의 교회를 위해서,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아낌없이 드릴 수 있는 성도입니다. 성경은 그런 사람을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감당할 수 없어요. 우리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도저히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그 특별한 은혜 너머에 있는 영생의 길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을 세상 사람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이미 이겼고 영생을 바라보고 오늘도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에게 예물을 드리며 성도끼리 서로 축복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한 은총을 받은 사람은 세상의 풍조와는 확연히 다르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 나와서 기적뿐만 아니고 연약한 우리의 몸, 가난한 우리의 경제, 낙심한 우리의 심령을 위해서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특권을 가졌습니다. 하나님, 우리 구미 상모교회에 나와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지만 우리 심령 깊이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확인하고 날마다 감격과 기쁨과 은혜 속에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하는 것이 이 교회를 담임하는 담임 목사님의 마음이요, 장로님들의 축복하는 마음이요, 우리 성도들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가 비는 축복을 외면하지 않으실 겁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는 우리가 별로 축복받아 받아 사는 것 같지 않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영생을 가슴에 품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 보물은 그 누구도 강제로 뺏어갈 수 없고 우리를 약탈해 갈 수 없습니다. 이것을 믿는 사람들이 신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요구하실 때 주저하지 않고 드릴 수 있다면 우리는 이미 받은 구원에 더하여 하나님의 큰 영광과 상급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내십시오. 절망하지 마세요. 마귀가 속일지라도, 나의 몸을 칠지라도, 나의 통장을 마이너스로 만들지라도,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할도 할지라도 절대로 흔들리지 말고 눈도 깜빡하지 마십시오. 우리를 대신해서 먼저 살아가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십자가의 길로 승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를 만드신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신 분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그 길로 따라오라고 할 때는 그분의 능력을 언젠가는 우리가 눈으로 확인하겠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이 있는 것입니다. 그 약속 붙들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몸과 우리의 가진 모든 것을 드려 눈에 보이는 구미상모교회에 헌신하고 섬겨서 하나님이 주신 특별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기를 축복드립니다.